안녕하십니까. 지하쉘터 맵 발표를 맡은 서울게임아카데미 김경수입니다. 발표는 맵 개요서부터 결론의 순서로 진행되겠습니다. 먼저 상세 설정입니다. 지하쉘터 맵은 피브이피 던전 형태로 제작되었습니다. 참여 인원은 최대 열두 명의 인원이 참여 가능하며 핵심 컨셉은 지하연구실, 폐쇄 공간, 제한된 시야를 핵심 컨셉으로 하고 있습니다. 컨셉 설정입니다. 지하쉘터 맵은 연구실에서 도난당한 연구 자료가 지하쉘터 쪽으로 유입되었다는 정보를 연구실 측에서 입수하게 되면서 주요 시나리오가 시작됩니다. 연구 샘플을 회수하기 위해서 연구실에서는 분대를 파견하게 되고, 이를 막기 위해서 시설 방어 병력이 출동하게 됩니다. 지하쉘터 맵의 핵심적인 그래픽 컨셉은 지하철이 유사시에 대피소로 사용된다는 점에 착안했습니다. 또한 내부에는 연구시설이 존재하며 내부 공간에는 이러한 창고 공간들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주요 기획 컨셉은 좁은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난전을 핵심적인 사안으로 구성했습니다. 또한 어두운 지역과 밝은 지역에 대한 대비도 중요한 사항으로 부각됩니다. 밝은 지역에서는 이렇게 서로 간의 대치 구도가 형성되게 되며, 어두운 지역에서는 어둠을 틈타 상대방을 기습하는 플레이가 주를 이루게 됩니다. 또한 승리 조건에 의해서 처음엔 연구 샘플 탈취해서 후반부에는 목표 지점을 복귀하는 전투 구도가 변화하게 됩니다. 다음 맵 구성입니다. 지하쉘터의 전체 평면도입니다. 총 아홉 개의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홉 개의 공간에 대한 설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황별 예상 경로입니다. 지하쉘터에서 벌어지는 예상 시나리오입니다. 크게 샘플 탈취 이전과 샘플 탈취 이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샘플 탈취 이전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샘플 탈취 이전은 처음에 게임 시작 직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게임 시작 직후 초기 인원 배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공격팀의 경우 수송칸에서 먼저 게임을 시작하게 되며, 수비팀의 경우 통제실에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게임이 시작하게 되면 공격팀은 플랫폼과 선로의 인원을 배치하게 되며, 수비팀의 경우 정비통로와 창고 그리고 생활구역에 각각 인원을 나눠서 배치하게 됩니다. 다음은 예상 전투구역에 대한 설명입니다. 예상 전투구역은 크게 세 곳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첫 번째 예상 전투구역은 정비통로입니다. 정비통로는 일자형의 통로를 가지고 있어 수비팀에서 방어하기 용이한 구역입니다. 두 번째 예상 전투구역입니다. 창고의 경우 어두운 내부 공간과 많은 엄폐물이 존재하고 있어 난전이 벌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 예상 전투구역인 생활구역입니다. 생활구역의 경우 밝은 구역으로 설정되어 있어 서로 간에 접근을 알아채기 용이하기 때문에 대치 상황이 쉽게 일어날 것이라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게임 시작하게 되면 각기 시작 지점에서 인원을 나누어 배치하게 됩니다. 이때 공격팀, 공격팀에서 먼저 창고 쪽으로 진입을 시도합니다. 공격팀의 공세에 밀린 수비팀은 통제실 방향으로 후퇴하게 됩니다. 공격팀이 공세를 이어나가 통제실을 점령하게 되면 통제실을 지키고 있던 수비팀은 각각 정비통로와 생활구역으로 나누어져 퇴각하게 됩니다. 샘플 탈취 이유에 대한 설명입니다. 공격팀의 경우 샘플을 탈취하게 되면 탈취한 샘플을 가지고 시작 지점으로 복귀해야 됩니다. 따라서 공격팀에 있어서는 복귀 루트 설정이 게임의 승리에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게 됩니다. 다음은 공격팀의 복귀 루트 설정입니다. 일반적인 경우 진입했던 경로를 따라서 복귀팀은 복귀 경로를 설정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서 수비팀 역시 물러났던 경로로 빠져 수송칸 쪽으로 진입하게 됩니다. 예상 교전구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예상 교전구역인 창고입니다. 공격팀에서는 통제실에서 창고 쪽으로 이동한 후 창고에서 플랫폼 방향으로 이동하려고 시도하게 됩니다. 이때 수비팀의 경우 창고에서 플랫폼 방향으로 나오려고 하는 공격팀을 저지하게 됩니다. 두 번째 예상 교전구역인 플랫폼입니다. 창고에서 플랫폼으로 이동한 공격팀은 다시 플랫폼에서 수송칸으로 이동하고자 합니다. 이때 수비팀은 이를 저지하게 되겠습니다. 창고로 이동한 공격팀과 이를 막으려는 수비팀의 구도입니다. 창고에서 공격팀이 이동하자 수비팀은 열차 방면으로 후퇴하게 됩니다. 밝은 지역과 어두운 지역의 대비가 되겠습니다. 다음 상황은 플랫폼에서 수송칸으로 공격팀이 진입한 상황입니다. 수비팀은 수송칸에서 공격팀이 샘플을 전송하는 것을 최대한 저지하고 제한 시간까지 버티게 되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지하쉘터의 핵심 요소는 맵 컨셉, 지하철, 그리고 연구실. 맵에서 벌어지는 주요 전술은 공격팀의 경우 수비팀의 수비를 돌파한 후 샘플을 탈취하여 다시 시작 지점으로 되돌아오게 되며, 수비팀의 경우 공격팀이 이러한 공세를 최대한 저지시키게 되겠습니다. 맵에 대한 밸런스는 게임 초반 공격팀이 수비팀의 방어를 뚫고 진입하기 유리한 방향으로 설정되어 있으나, 이는 공격팀이 게임 후반부에 다시 복귀하게 되면서 수비팀의 유리한 구도로 작용되게 됩니다. 또한 어두운 지역에서의 이러한 매복이나 기습을 통해서 전략적인 변수도 도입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지하쉘터 맵 발표를 맡은 서울게임아카데미 김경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